안녕하세요. 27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현대 기아자동차, 그러니까 연말 재고떨이 할인에 대한 이 진실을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대 기아자동차 재고털이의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현대자동차가 말입니다. 이 성능, 이 외관 디자인만 신경 쓰더니 이제는 이 판매 조건 가지고 이 소비자한테 장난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차도 지금 없습니다. 지금 재고 기근 상태인데 말입니다. 그랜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 조건 옆에 이 공식 판매 조건입니다. 지금 올라 보이죠? 뭐 차량 가격 10%에 210만 원 할인을 해주겠다고 지금 이 판매 조건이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거 보면 굉장히 헷갈리십니다. 자, 그럼 과연 이게 차가 있을까요? 10% 할인을 해주는 차는 어떤 차냐면 그것도 몇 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판촉차입니다. 이 판촉차라는 게 뭐냐면 이 캐리어에 싣고다 보면 뭐 스크래치도 나고 그다음에 뭐 차가 뭐 부딪혀갖고 판금도 하고 이런 차를 이 판촉차라고 합니다. 그 차, 그 다음에 뭐냐면 인수 거부차입니다. 인수 거부차라는 게 뭐냐면 고객이 차를 갖다가 받았는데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수를 거부한 겁니다. 그 차를 쉽게 하면 10% 할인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삼성 임직원들한테 파는 차입니다. 그 차가 이제 10% 할인됐는데 일반인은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부 남아있는 게 뭐냐면 한두 대 남은 게 LPG를 얘기하는 겁니다. LPG차. 근데 떡하니 이렇게 할인을 올려놓고 말입니다. 그러면 소비자들이 얼마나 헷갈리겠습니까? 실제로 이 소비자가 원하는 차는 쉽게 얘기하면 할인이 10원도 되지 않습니다. 현대자동차 관계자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런 꼼수 만들지 마시고요. 제발 좀 자동차 이 품질 향상이나 이 AS warranty나 좀 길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좀 더 상세히 이 쪽집게 제가 판매 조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몇 프로의 최대 얼마 할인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그건 할인이 아닙니다. 지금 표가 나가고 있어요. 블루 멤버스 포인트 선사용 카드를 선할인을 미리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매, 여기 보시면 2회차에 10만 원, 3회차 미리 할 걸 내가 땡겨가니까 이거는 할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시차 구매는 뭐냐면 2021년 10월 31일 이전에 입고분에 대해서 전시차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현대카드 세이브 오토, 이거 보시면 차량 구입 최대 50만 원까지 이것도 선할인이에요. 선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것도 쉽게 얘기하면 할인이 아닙니다. 내가 그만큼 카드를 쓰셔야 됩니다. 못 쓰면 어떻게 돼요? 바로 이자까지 포함해서 빼내갑니다. 매달 빼가요. 자, H패밀리. H패밀리는 직계 존비속시 배우자, 현대차 구매 이력이 있는 거, 이런 분들은 혜택이 돼야 돼요. 그리고 모빌리티 저금리 할부, 개인 요 상황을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루멤버스 포인트 적립은 뭐 일반 개인 택시가 상세하게 올려놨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쉽게 가면 현대자동차가 아주 호객행위를 하는 거예요. 호객행위. 딱 봐서는 할인이 많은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 허프로가 이 차종별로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토 뉴스 앵커 허프로입니다. 먼저 이 넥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넥소는 이 수소차입니다. 이 수소차는 현재 인프라 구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허프로는 이 수소차 사는 것을 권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할인은 이 3% 플러스 260만 원인데 이 260만 원은 지금 보시면 모든 혜택이 다 했을 때 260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혜택이 없으면 할인이 없다는 얘기고 재고가 없으면 할인이 없다는 얘기죠. 허프로는 이 수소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차알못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차종 보겠습니다. 자, 베뉴입니다. 이 베뉴 75만 원 할인입니다. 할인이 아예 없는 것입니다. 전부 모빌리티 할부, 그 다음에 블루멤버스 선사용 25만 원, 전시차 20만 원, 세이브 오토카드, 이걸 다 합쳤을 때 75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할인이 10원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 카카오토에서 이 수당 안에서 추가 시크릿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이 팰리세이드는 현재 이 8% 해주는 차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 자, 그리고 플러스 이 110만 원인데 보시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할인이 없는 겁니다. 기타 혜택을 다 포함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투싼 산타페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싼도 현대 보시면 90만 원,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120만 원, 이거 다 할인이 없는 것입니다. 전부 혜택을 받았을 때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혜택만을 보시고 현대자동차 딜러들한테 얘기를 하면 현대자동차 딜러들이 얼마나 이 영업을 하기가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할인이 없다고 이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금융 혜택, 이 기타 혜택 이런 것이 포함이 되는 것이니까 그 기타 혜택은 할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산타페 보겠습니다. 이 산타페도 이 최대 할인인데 아까하고 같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역시 90만 원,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그 외 카카오토 시크릿 할인입니다. 이 포토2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사업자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할부 구매보다는 사업자 운영 리스를 하시는 게 더 이득입니다. 왜 그러냐면 세무 비용 처리도 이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부가세도 이 환급을 받으시는 이 이중의 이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허프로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벨로스터입니다. 이 벨로스터도 아까 봤습니다. 그랜저입니다. 그랜저 10% 할인에 210만 원인데 어떤 유튜버는 뭐 그랜저를 20몇 프로 할인해 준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장기 렌트로 하게 되면 부가세가 빠지니까 10% 할인이 됩니다. 거기에 이 LPG로 하게 되면 10%가 되겠죠. 모든 혜택이 다 하면 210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할인율이 20 몇 프로가 되는 겁니다. 그것은 할인이 아닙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가짜 뉴스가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런 거에 농락당하지 마시고 그런 가짜 유튜버를 어떻게 되면 철퇴를 가해야 된다고 이 허프로는 이 생각을 합니다. 210만 원은 할인은 뭡니까? 다 합쳤을 때 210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 임직원이나 그 다음에 판촉차 그리고 인수 거부차 이게 10% 할인되는데 과연 10% 받고 내가 인수 거부차를 사야 됩니까? 저 같으면 그 차 안 삽니다. 자, 그랜저 하이브리드 보겠습니다. 역시 하이브리드 아까 마찬가지입니다. 인수 거부차와 이 스크래치 난 차, 이 판금 들어간 그건 중고차입니다. 왜 새 차를 그런 차를 삽니까? 허프로 그 차 안 삽니다. 현대 아반떼입니다. 아반떼도 역시 7%, LPG 몇 대 남았습니다. 똑같습니다. 하이브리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쏘나타도 역시 마치 7%에 250만 원 어마어마하게 할인을 해주는 것 같지만 차가 없습니다. LPG 몇 대 남아있고 아까 판촉차 그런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여기에 농락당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250만 원은 할인은 그 안에 포함이 되면 이제 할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 카카오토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이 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오닉 5 전기차입니다. 전기차는 허프로는 조금 더 이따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현대 캐스퍼입니다. 온라인 판매이다. 현대에서 G70, G80, G90 같은 경우는 지금 차가 뭐 할인이 없는 것은 아시겠죠? 자, 카카오토 추가 시크릿 할인이 있고 그 다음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 할 때는 색상 옵션 맞으면 즉시 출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G80 전기차입니다. 카카오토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그리고 GV70, GV80, 이 SUV죠. 이 모델도 이 카카오토 추가 시크릿 할인이고 장기 렌트나 리스로 하실 때는 색상 옵션 맞으면 즉시 이 출고해드리겠습니다. 현대 이 스타리아입니다. 스타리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차가 10% 플러스 75만 원인데 10% 할인되는 차가 있을까요? 과연. 자, 이번에는 이 카카오토에서 실시하고 있는 특별 제로플랜 리스를 보겠습니다. 이 초기 비용이 완전 빵원입니다.
왜 그러냐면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 법인 고소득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모두 가능합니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아시겠지만 색상 옵션이 맞으면 바로 드립니다. 벤츠 A200 월 49만 2천 원이면 끝입니다. 벤츠 E클래스 80만 5천 원입니다. 신형 이번 S클래스 아시죠? 제 영상 많이 보셨죠? S클래스는 이 색상 옵션 맞으면 로켓 출고입니다. 자, BMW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MW 뭐 3 시리즈, 그 다음에 X5, 6, 7 옵션 맞으면 바로 즉시 출고입니다. 5 시리즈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우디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우디 쭉 지금 나가고 있고, 제가 뭐 다 일일이 얘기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집니다. 자, 그리고 폭스바겐 나가고 있습니다. 자, 포르쉐도 나가고 있고, 랜드로버, 이 도요타, 렉서스, 푸조, 이 캐딜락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이 마세라티, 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픽업 트럭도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픽업 트럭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사업자 운용리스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금 국산차는요, 이 차가 없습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로 했을 때 즉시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한 21개 차종을 허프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GV80 가솔린 5,530만 원일 때 월 80만 1,370원입니다. 이 장기 렌트입니다. 자, GV70 가솔린입니다. 월 71만 4천 원. 그리고 아반떼, 투싼, 그랜저, 뭐 르블랑, 산타페 지금 가격 나가고 있죠. 자, 말리부 보겠습니다. 말리부 42만 8천 원. 소렌토 50만 5천 원. 그 다음에 셀토스, 그다음에 모하비 K8, 이 카니발도 있고 쭉 보시면 21개 차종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바로 즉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아자동차 11월 판매 조건입니다. 이 현대자동차하고 기아자동차하고 자회사인데 왜 이렇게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참 기아자동차는 양심 있는 회사입니다. 현대자동차처럼 그렇게 마케팅을 하지 않습니다. 기아자동차는 아주 양심적으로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EV6, 이 전기차입니다. 현대차하고는 완전히 판이하게 다릅니다. 기아자동차의 저리 할부입니다. 이 무조건 현대캐피탈을 이용하십시오. 자, 스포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티지 같은 경우도 현대하고는 다르죠. 세이브 오토카드라고 30만 원을 아예 명시를 해놨습니다. 현대하고 다른 마케팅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역시 현대캐피탈 쓰셔야 됩니다. 자, 셀토스 보겠습니다. 셀토스 역시 똑같습니다. 자, 소렌토 역시 이 저금입니다. 그 외에 이 카카오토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그 수당 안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합입니다. 9월 생산분은 50만 원, 그 다음에 8월 생산분은 이 100만 원, 그 외에 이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기아의 이 모닝입니다. 이 모닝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이 아주 생산원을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현대자동차가 자, 저금리 할부입니다. 그러니까 기아자동차는 호객행위를 하지 않고 이 저금리, 이 정확하게 이 팩트 있는 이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자, 니로하고 봉고 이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이 카니발도 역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아의 이 스팅어입니다. 스팅어는 지금 막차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아의 K3, K5입니다. 저도 이 세컨 카로 이 K5를 한 대 가지고 있는데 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외에 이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의 K8하고 이 K9입니다. 역시 이 판매 조건을 보시면 되고 추가 시크릿 할인입니다. 자, 지금까지 허프로가 꼼수 할인 요거 이제 진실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수입차, 그러니까 벤츠, 아우디, BMW 모든 차종들에 대해서 이 취합이 끝났습니다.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카카오토 팀장과 직원들이 이 명품 이 견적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뉴스 앵커 허프로였습니다.